안녕하세요 여러분, 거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2020년 1월을 맞아 여지껏 나왔던 세인트들을 종합해서 등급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등급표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도 들어있지만 기본적으로 갤럭시안 워즈의 랭크 안에 포함되어 있는 세인트들을 평균으로 하여 점수를 매겨봤습니다. 자, 그럼 등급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한국 서버의 1월 기준 S랭크는 바로 세이야, 카논, 미로, 무, 샤카, 시온, 포세이돈이 되겠습니다. 빠른 속도를 사용해서 카운터 어택을 해줄 수 있고, 또한 초반에 스킬 마전을 가장 많이 물려받은 세인트가 바로 세이야이기 때문에 가크로스 세이야를 가장 윗줄에 올린 이유입니다. 자, 그렇다면 간단하게 스킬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俺のコスモよ、奇跡を起こせ。どうだ。
ムー様、敵です。
くらえ。どうだ。
行くよ。
俺に任せとけ。
자, 아군이 공격만 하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세이야가 계속해서 스킬을 사용해주니 이 어마어마한 파괴력을 싫어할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受けてみな。
두 번째 세인트는 바로 카논입니다. 그의 트라이앵글을 맞으면 무력화되며 또한 아군의 염력 공격력을 바탕으로 그 데미지를 상쇄받게 되는데요. 그럼으로써 초반부터 키키의 에너지 운용만 잘 살린다면 아주 까다로운 세인트를 제압할 수 있게 되는데요. 자, 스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논의 골드 트라이앵글 dimension은 비록 교황의 모든 적군을 이 공간에 갖는 dimension과는 다르게 피해를 한 명에게만 집중시킬 수 있다는 굉장한 장점이 있는데요. 자, 트라이앵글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트라이앵글! 자, 스킬을 사용하고 나면 이 dimension에 갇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가둬놓고 사가를 이용하거나 혹은 염력 공격력을 쓸 수 있는 세인트를 이용해 피해를 준다면 초반부터 어렵지 않게 카운터 어택을 할 수 있는 굉장한 세인트라서 두 번째에 나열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에너지 기용은 확실해야겠죠. 자, 미로의 경우에는 묘신 코스모가 나옴으로써 더더욱 강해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S랭크 세 번째에 나열을 해보았습니다. 당연히 미로가 센 건 알고 계시죠? 하지만 확률 때문에 여러분들의 여러 의견 차이가 있지만 여전히 강력한 세인트라는 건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자, 묘신 코스모가 나옴으로써 더더욱 강력해진 걸 알 수가 있죠.
行くかい。
와우! 다시 한번 강력한 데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受けてみな。
아하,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실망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렇게 터져주기만 한다면 더더욱 무서운 세인트는 없겠죠.
このミロの餌食。
자, 무우의 경우에는 자신의 크리스탈 월로 데미지를 흡수해 방출하는 식으로 적에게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세인트인데요. 자, 영상을 통해서 크리스탈 월로 데미지를 흡수해 방출하는 화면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범위 공격을 받게 되면 무우의 크리스탈 월의 데미지를 흡수한 그량이 점점 더 강해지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할 점은 바로 2턴간 수복한 데미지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2턴이 지나가면 몸에서 반짝임이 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점을 주의해서 무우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コスモ。
자, 아프로디테를 이용해서 적의 딜러진의 방어력을 최대한 깎은 다음에 Extinction을 사용해주시면 보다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Starlight Extinction! Wow! 자, 아레야시키 샤카 같은 경우에는 약간 고급 세단, 하이브리드 고급 세단 같은 느낌인데, 자, 무엇을 의미하냐면 에너지를 4개 소비하지만 그 다음엔 경제적인 에너지, 즉 전기로 하이브리드 형태로 바뀌듯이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고도 범위 공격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에너지 4개를 소비해서 스킬을 한번 쓰고 나면, 자, 이렇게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아도 120%의 염력 피해를 꾸준히 범위형 공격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이런 부분이 가장 아리야시키 샤카의 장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피용덩이의 대상을 처치를 하면 350%의 추가 염력 피해도 딸려오기 때문에 굉장한 파괴력을 주지만 역시나 하이 코스트에서 0에너지로 스킬을 쓴다는 부분을 가장 장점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아군의 디버프를 지우는 것 또한 굉장한 장점이기도 하죠. 유리를 이용해서 범위 공격을 두 번 사용할 수도 있고요. 다음 턴에 또 한 번 이 강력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을 때에도 유리를 이용해서 두 번 스킬을 사용해 적에게 굉장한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시온의 경우에는 크리스탈 넷을 아군에게 깔아준 뒤에 시전을 하게 되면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다고 스킬란에 나와 있는데요. 자, 크리스탈 넷을 깔아놓고 Stardust Revolution을 사용하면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 무한자 나무라는 코스모가 준비가 되어 있다면 더더욱 효과적으로 시온의 HP도 회복을 하면서 피해를 줄 수가 있겠죠. 자, HP를 회복했다면 다시 한번 스타더스트 레볼루션!
決まったな。
오! 턴수가 증가함에 따라 비록 코스모의 피해량 추가가 없지만 굉장히 파괴적인 딜량을 뽑을 수 있습니다.
スターダストレボリューション。
오! 자, 무와 시온이 만나면 그를 보호해주면서 좀 더 강력하게 딜링을 뽑아낼 수 있겠죠.
私のよ。
물론 판도라가 나온다면 이제 시온은 빼박 S급입니다. S랭크에서 벗어날 수가 없을 거예요.
くらえ。おとなしく往生してもらうぞ。
오! 포세이돈의 경우에는 이제 갓 나온 세인트지만 S랭크를 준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A 세인트에서는 충분히 아이작이나 스킬라 이호와 같은 세인트들을 보유하고 계실 텐데요. 자, 그렇습니다. 포세이돈의 진짜 강력한 스킬, 그 한 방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온 번개 분열인데요. 자, 하단에 보이시나요? 아군이 많을수록 분열 확률이 올라간다. 최대 5개의 분열. 자, 확률을 올려주면서도 260% 1단 염력 피해와 30% 확률로 160% 또 추가 피해를 입히는 거죠. 거기다가 여러분 동일 타격 시의 피해가 30% 줄어들지만 최대 5개의 분열 피해를 일으키기 때문에 자, 소환수가 많을수록 굉장한 파괴력을 주겠죠. 자, 스킬 사용샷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スプリットライトニング。
오! 1턴 2턴 간에 최대한 인장으로 상대의 능력을 흡수한 다음에 다시 아군에게 돌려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그냥 범위 공격이라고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범위 공격이지만 아군에게 버프를 주는 셈입니다. 무엇을? 내가 여지껏 인장으로 흡수한 능력을. 자, 능력이라면 여러분들 간단하게 알 수 있죠. 제가 가장 핵심적으로 얘기했던 바로 네온 인장은 피해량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자, 각 유저마다 이렇게 인장을 심어놓게 되면 피해량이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계수를 쓰게 되면 모든 아군에게 버프가 딸리게 되는데요. 버프량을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10개의 피해량, 즉 10%의 피해량이 증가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세이돈이 위대하다고 하는 겁니다. 뭘로? 딜러가 아닌 서포터로.
嵐の目。よかろう。
오늘은 한국 서버 S랭크 세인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혹시 이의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영상을 수정하는 방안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